전북도의회 송성환 의장이 두 해 전 해외 연수를 가면서 여행사로부터 뒷돈을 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져 경찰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송 의장은 혐의 사실을 전면 부인하고 있는데, 당시 의회 직원이 돈 심부름을 했다는 정황이 담긴 진술을 케이비에스가 확보했습니다. 안태성 기자입니다.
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두 해 전 칠박 구일 일정으로 동유럽 해외 연수를 다녀왔습니다. 도의원 일곱 명에 의회와 도청 공무원 다섯 명이 따라갔습니다. 일 인당 연수 경비는 삼백오십만 원, 도의원들은 이백오십만 원까지만 지원돼 돈을 추가로 내야 할 상황이었는데, 당시 위원장이었던 송성환 의장으로부터 뜻밖의 제안을 받았다고 말합니다.
오십만 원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까 오십만 의원들 오십만 원씩만 내라.
경비 대납 문제로 선관위 조사까지 받았던 당시 행정자치위원들은 참고인 신분으로 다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당시 송 위원장이 부풀려진 경비 일부를 여행사로부터 받아 챙긴 의혹 때문입니다. 의회 사무처 직원을 심부름 보내 돈을 전달받았다는 정황도 나왔습니다.
받았지 않냐, 직원을 시켜서 가짜, 가지고 왔지 않냐라고 하는 거죠. 처음에는 뭐 말을 이제 불러 붙였다가 우리 다 이 얘기 들었다라고 하고 하니까 그거를 이제 인정하는 그런.
이에 대해 송 의장은 혐의 사실을 전면 부인했습니다.
사실이 아니고요. 그 제가 어 뭐 충분히 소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빨리 수사를 해달라고 제가 경찰에 촉구를 하려고 그래요.
예. 경찰은 혐의 입증에 어느 정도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어 수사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KBS News 안태성입니다.